안녕하세요, 김정태 프로입니다. 이번에 라운딩할 코스는 경남 양산에 있는 에이원 컨트리 클럽입니다. 총 이십칠 홀 코스로 구성되어 있고 라운딩할 코스는 남동 코스입니다. 전반 남코스 일 번 홀 삼백사십사 미터 파포 홀입니다. 삼 번 우드로 안전하게 티샷합니다. 안전하게 잘 날아갑니다. 전반 남코스는 케이피지에이 선수권 대회 티박스 공사로 화이트 티에서 플레이했습니다. 백삼십 미터 구 번 아이언 세컨 샷. 우측으로 약간 밀려갑니다. 남은 거리 십이 미터 버디 펫. 거리감을 잘 맞추며 파로 마무리합니다. 다음 이 번 홀 우측으로 꺾여있는 삼백칠십육 미터 파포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 약간 좌측으로 날아갑니다. 왼쪽 러프에서 남은 거리 백이십 미터 피칭 웨지 세컨 샷. 이번에도 세컨 샷이 조금 밀려갑니다. 무난한 라이에서 십 미터 남은 버디 펫. 이번에도 거리감을 잘 맞추며 파로 마무리합니다. 다음 삼 번 홀 사백오십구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. 짧은 홀이지만 좌우 러프가 길어 티샷의 방향성이 중요한 홀입니다. 이번에도 티샷이 감겨갑니다. 러프가 길어 칠 번 아이언으로 레이업합니다. 페어웨이로 잘 빠져나왔습니다. 남은 거리 칠십 미터 오십팔 도 웨지로 서드샷. 이번에는 핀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핀 옆에 잘 붙은 이 미터 남은 버디 펫. 아, 이걸 놓칩니다. 파로 마무리합니다. 전홀에 숏퍼팅을 잇고 사 번 홀로 왔습니다. 백이십칠 미터 파쓰리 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 이번에도 핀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이번에도 전홀과 같은 이 미터 남은 버디 펫.
이번엔 성공시키며 일 언더로 내려갑니다. 다음 오 번 홀 삼백삼십사 미터 파포홀입니다. 이백오십 미터 지점에 해저드가 있어 삼 번 우드로 티샷합니다. 잘 날아갑니다. 페어웨이에서 남은 거리 팔십 미터 오십이 도 웨지로 세컨 샷. 방향은 좋았지만 그린을 약간 넘어갑니다. 그린 엣지에서 퍼터로 홀컵을 공략합니다. 홀컵을 지나갑니다. 남은 거리 이 미터 파펫 성공시킵니다. 다음 육 번 홀 백오십칠 미터 파쓰리 홀입니다. 앞핀에 위치해 있고 칠 번 아이언으로 공략합니다. 핀 방향으로 잘 날아갔지만 조금 짧게 떨어집니다. 이번에도 엣지에서 퍼팅을 시도합니다. 이번에는 짧게 거리감을 맞추지 못합니다. 부담스러운 삼 미터 파펫 성공합니다. 다음 칠 번 홀 삼백삼십구 미터 파포홀입니다. 우측으로 살짝 꺾여 있는 dogleg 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 이번에도 타겟 방향보다 왼쪽으로 날아갑니다. 러프에서 남은 거리 팔십 미터 오십이 도 웨지로 세컨 샷. 이번에도 짧게 떨어집니다. 이 단 경사를 넘겨야 하는 부담스러운 롱퍼팅. 홀컵을 많이 지나갑니다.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는 부담스러운 파펫. 놓치며 보기로 타수를 잇습니다. 다음 팔 번 홀 삼백 미터 파포홀입니다. 이백오십 미터 지점에 벙커가 있지만 전홀의 보기로 인해 드라이브로 공격적인 플레이를 했습니다. 남은 거리 사십 미터 오십팔 도 웨지로 세컨 샷. 방향은 좋았지만 이번에는 그린을 오버합니다. 엣지에서 퍼팅으로 홀컵을 공략합니다.
이번에는 거리감을 잘 맞추며 파로 마무리합니다. 다음 구 번 홀 사백구십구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 살짝 우측으로 날아갑니다. 우측 러프에서 삼 번 우드로 세컨 샷. 원하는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핀 위치가 앞핀에 있고 벙커를 넘겨야 하는 남은 거리 사십 미터 오십팔 도 웨지로 서드샷. 벙커를 살짝 넘겨 원하는 곳으로 떨어졌습니다. 남은 거리 삼 미터 버디 펫. 깔끔하게 성공시키며 전반을 일 언더로 마치고 후반 동코스로 넘어갑니다. 후반 동코스부터는 백티에서 플레이합니다. 십 번 홀 삼백오십육 미터 내리막 파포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 잘 날아갑니다. 남은 거리 팔십 미터 오십이 도 웨지로 세컨 샷. 이번에도 방향은 좋았지만 거리는 좀 짧았습니다. 그린 엣지에서 퍼팅으로 홀컵을 공략합니다. 거리감을 잘 맞추며 파로 마무리합니다. 다음 십일 번 홀 백오십사 미터 파쓰리 홀입니다. 칠 번 아이언으로 티샷합니다. 우측으로 많이 밀려갑니다. 거리감이 필요한 남은 거리 이십 미터 버디 펫. 거리감을 잘 맞추며 파로 마무리합니다. 다음 십이 번 홀 오르막 삼백삼십육 미터 파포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 잘 쳤습니다. 남은 거리 백십 미터 피칭 웨지로 경사가 있는 포대그린을 공략합니다. 많이 길었습니다. 이번에도 부담스러운 거리에서 시도하는 롱 버디 펫.
이번에도 거리감을 정말 잘 맞추며 파로 마무리합니다. 다음 십삼 번 홀 삼백사십칠 미터 파포홀입니다. 페어웨이가 좁은 홀이라 티샷이 부담되는 홀입니다. 좋은 티샷이었지만 바운스가 우측으로 튀어 벙커턱에 걸려 있었습니다. 부담스러운 라이에서 남은 거리 백 미터 피칭 웨지로 세컨 샷.
오, nice! Nice!
어려운 라이에서 정말 잘 쳤습니다. Two under로 갈 수 있는 남은 거리 삼 미터 버디 펫. 놓치며 파로 마무리합니다. 아쉬움을 뒤로하고 십사 번 홀로 넘어왔습니다. 오백구십칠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. 거리가 긴 홀이라 티샷에 비거리가 필요한 홀입니다. 잘 날아갑니다. 다음 아직도 갈 길이 먼 삼 번 우드로 세컨 샷. 정타에 맞지 못하며 비거리 손실이 예상됩니다. 세컨 샷이 거리를 많이 내지 못해 부담스러운 거리에 서드샷을 남겨놨습니다. 남은 거리 이백 미터 삼 번 유틸리티입니다. 이번에는 좋은 컨택을 만들어내며 그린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아쉽게 그린에는 조금 못 미쳤습니다. 어프로치를 시도합니다. 거리와 방향이 맞지 않아 홀컵과 멀어집니다. 남은 거리 사 미터 부담스러운 파펫. 놓치며 다시 일 언더로 내려갑니다. 다음 십오 번 홀 삼백팔십사 미터 파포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 잘 쳤습니다. 페어웨이에서 남은 거리 백십 미터 피칭 웨지로 세컨 샷. 핀 방향보다 조금 왼쪽으로 떨어집니다. 남은 거리 팔 미터 버디 펫. 아쉽게 거리감으로 만족하며 파로 마무리합니다. 다음 십육 번 홀 사백육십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. 전장이 짧은 홀이라 버디를 노려볼 수 있는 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 타격 방향 쪽으로 잘 날아갑니다. 남은 거리 이백오십 미터 삼 번 우드로 세컨 샷.
이번에도 타겟 방향으로 잘 날아갑니다. 버디를 하기 위해 좋은 어프로치가 필요한 삼십 미터 남은 오십팔 도 웨지로 서드샷. 원하는 거리감과 방향을 잘 만들어냅니다. 언더파로 갈 수 있는 중요한 버디 펫. 성공시키며 일 언더로 내려갑니다. 다음 십칠 번 홀 삼백육십사 미터 파포홀입니다. 우측에서 좌측으로 꺾여있는 dogleg 홀입니다. 티샷합니다. 드로우가 잘 걸리며 날아갑니다. 왼쪽 러프에서 남은 거리 백이십 미터 피칭 웨지로 세컨 샷. 거리가 조금 짧게 떨어집니다. 남은 거리 십 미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살짝 흐르는 내리막 버디 펫. 거리감으로 만족하며 파로 마무리합니다. 마지막 홀로 왔습니다. 십팔 번 홀 백구십이 미터 파쓰리 홀입니다. 고도 차이가 있는 홀이라 칠 번 아이언으로 티샷합니다. 살짝 열렸지만 만족한 샷이 나왔습니다. 남은 거리 십 미터 마지막 버디 펫. 완벽하게 성공시키며 투 언더로 홀아웃합니다. 이렇게 전반 남코스 일 언더, 후반 동코스 일 언더로 에이원 씨씨를 총 투 언더 칠십 타로 마무리합니다.